그러니까 아니 난 마스터이한테 최선을 다해줬어요. 맞똥꾸도 빨아주고 아부도 하고 아니 아첨도 하고 다 했는데 음, 막 하는 말에 막상 돌아오는 말은 보이지도 않는 하층민 하류층 새끼가 나한테 조언을 하는 것이냐, 네 주제를 알라. 그러니까 이게 롤이 족같은 게임인 게 뭐냐면은 인간을 볼 때 직업을 보잖아. 서포터를 하냐 백정을 하냐 미드를 하냐에 따라서 천민이냐 노비냐 개백정이냐 영의정이냐 좌의정이냐 임금이냐를 판단해버리잖아. 내 신분을 보고 욕을 하잖아. 내가 합리적인 말을 해도. 아크샨 내가 미드에서 아크샨 그랩했잖아. 근데 마스터이가 레이스 먹느라 안 오는 걸 난 봤어. 근데 정글이면은 미드면은 맵림 좀 합시다. top이랑 원딜은 바라는 것도 없어. 똥만 싸지마. 그냥 라인만 잘 먹고 하면 돼. 근데 미드 정글하는 뭐 개나 소나 뭐 영의정 좌의정 하겠다 정치인 하겠다 개지랄 하니까 그냥 내가 서포터 맵 보는 것도 이해해. 그냥 뭐 이제 치매 노인 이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해한단 말이야. 미드도 그렇지다 쳐요. 씨에스 먹느라 바쁘니까 딜관을 바쁘니까. 아니, 정글은 봐야지. 뭐 정글 먹는데 뭐 힘들 뭐 여기 딴 데 못 봐? 여기 레이스 먹으면 뭐 마우스 두 번 클릭하면은 뭐 더 잘 잡아주고 뭐 경험치 두 배로 주나? 안 먹지. 이래핑 가놓고 무슨 갱 아니 특패! 뭐 아직 기회를 줍시다. 아직 나쁘지 않아요. 이거 편 한번 끊어줄까 이거? 잡았고 이거 갱각 나오는데? 가요 가요! 아 미안합니다. 아 또 지랄이네. 또 지랄이야. 아 왜? 원딜 개새끼들 그냥 다 씨에스 못 먹게 두드려 패버려야 되는데. 아니, 정글이 그냥 개 조수로 보이나? 아니, 정글이 만만한가? 원딜이 존만한 새끼는 뭐 갱 한 번 당했다고 뒤통수에 백핑을 뭐 사정없이 쑤셔넣네. 뭐 이 정도면 아까 뭐 많이 줬지? 지랄 그만해라 돈수반이 씹탱한 새끼야. 아이 미드 왜 거기 가자마자 미드가 죽습니까? 아칼리님 그러시면 안 돼요. 저, 저, 저 선생님만 믿고 있다고요. 씨에스 좀 잘 드셔보세요. 아이고 유미가 유미 죽여 유미 죽여. 잡았고 이 쌍놈의 새끼야.
당신이 학살 중입니다.
아 잭스님 저 아래 잡았잖아요. 제가 이, 뭐, 왜 그러시는지는 알겠는데 저도 힘듭니다 정말. 알았어. 나이스. 유미 킬 주면 되잖아 이거. 유미잖아 유미. 버려 버려 버려. 노틸러스 노틸러스 버려 버려. 아이 똥파는 괜찮아. 서포터는 이럴 때 쓰라는 거 있는 거예요. 도구니까 괜찮아. 빨리 밀어 아칼리. 지금 아칼 빨리 포갈 찍게 포갈. 어 잘하고 있어 우리 아칼리. 어 잘하고 있어. 아니 이거 왜 뭐야 이거.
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든.
안 되겠는데 그냥 집에 가라니까. 아 나 제압이었는데 이씨.
내가 눈치 봐야 되나? 나 삼일삼인데? 정글러 가장 힘 빠지는 상황 일, 몰빵한 곳이 솔킬 타임. 아, 씨부러 그냥 top이나 갈걸. 아니 그, 아니 진짜, 아니 아칼리님! 왜 급발진 내려요? 궁이 없는데! 아니, <laughs> 왜 그래요? 아니 칼리님 제발 그러지 마세요 제발. 아니 잭스님 나도 왜 그러는지는 아는데 여기도 급해요. 있을 때 있을 때 킬 줘 킬 줘 킬 줘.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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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킬 줄게 킬 줄게. 그래 줄게. 내가 다 양보할게. 나 킬 안 먹을게 제발. 먹을 수도 있죠. 아이 근데 카이사야 쳐 쳐줘. 카이사야 그냥 쳐줘. 쳐주고 집에 가면 되잖아. 그걸 집에 가니 이년아. 아니 진짜 존나 이기적이다 너. 아유 이기적일 수 있지. 원딜은 원래 저렇게 하는 거야. 괜찮아. 아 이거 간디랑 예수 그리스도가 와가지고 롤에도 욕을 참을 수 있을까? 근데 잭스야 미안한데 어 가지만한데 잘 치고 있네 저 친구? 가정폭력 당한 잭스 치고는 존나 잘 자랐는데? 아, 아래 승질머리 족같은 딸내미 케어했으니까 이제 아들 챙기러 가자. 잭스야 그거 뭐해? 아니 왜 그래요 잭스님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 돌아 돌아 돌아. 유턴해 유턴해. 좆됐어. 담배랑 뽀드 물었어. 어, 너무 유기했나봐. 그냥 핑와 안 사네. 유미야 그렇지. 네가 그래야 유미지. 네가 핑와를 살려니니? 넌 서포터가 아니야. 네가 그거 처박힐 때가 아니라 와드를 잡았어야지. 아이고 린치 갑니다. 저 봤어요? 많이 화나셨군요. 그대로 뒤지시면 됩니다. 아이고 그래 트런들 잘못이야. 트런들 잘못. bottom은 잘못이 없어요. 정글 잘못이지. 복갱을 하는 정글 잘못이야. 니 노플 쟤를 이 없다 이 없다. 가자 가자 가자. 우리 루시안이 어딨나? 아이고 루시아나. 유민 내가 먹을게. 아칼리야 미안해. 유민 내가 먹어도 되지? 얘 내가 먹고 싶은데? 백십 원 줘! 잭스야 너 걔네한테 지면 진짜 쓰레기 되는 거다 그냥. 사람 구실 못하는 거야 너 진짜. 이 개새끼야. 아니 이게 뭐가 불만인 거야 도대체. 뭐가 화났어. 용 세 개 먹어줬잖아. 탑갱은 못 가는 거였다고. 아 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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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 노트린 죽어도 돼. 버려 버려. 아니 아칼리야 이건 좀 와. 씨에스 그만 쳐먹고 너. 아니 나 이거 지면 진짜 족같을 것 같아 게임 정말로. Nice nice nice. 아니 가렌 존나 센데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이거 카이사가 정말 어떻게 잘 컸으니까. 아칼리야! 잭스야!
적을 처치.
아, 카이사 찍어. 왜 남의 집 밥을 드세요? 이 새끼 다 처먹어. 이 씨에스 삼십 개 차이 내가 정글로 메꿨어 이 새끼. 이거 이거! 카이사님! 카이사 시켜. 카이사 카이사! 아, 왜 그걸 점프해서 들어가? 뒤에 그거 보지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카이사야 왜 이렇게 용감하게 들어가? 아, 이러면 안 돼요. 나 카이사한테 모든 거 몰빵했는데 내 장애까지 다 털어가지고. 아, 드세요. 예. 아, 나도 템 뽑아야 되는데. 나 씨에스 백십사 개야. 저거 잭스가 다 처먹어가지고. 그럴 수 있죠. 음, 천민이니까, 노비니까, 백정이니까 그럴 수 있죠. 다음판 미드감, 미드 카사딘감. 스마 없는데 이거. 아, 좆됐다 이거. 아씨, 이거 근데 카이사 비가 잘 만들었는데 이쁘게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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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야, 죽었네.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빨리 막아 빨리 막아. 잭스야 그 빵빵 빨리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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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으면 내가 용, 용서해줄게 유미야. 아, 유 잭스야 빨리 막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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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아니 아칼리야 그, 아 아이 칼리야. 아니 연막 쓰고 궁을 쓰면 어떡해. 아니 이제 아니.
적 더블 킬. 마무리. 패배.
아 근데 잭스가 저러니까 왜 이렇게 족같냐? 아니 마디다야, top을 봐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다고. 아니 그리고 잭스한테 아무도 뭐라 안 했다니까. 아니 우리 잭스 다 녹여줬어. 잭스 잘하고 있다고. 좀만 잘하면 된다 이랬다니까. 내가 갱을 못 가져서 많이 미안하다, 잘못했다. 원딜도 이제 잭스가 지금 못하는 게 아니다, 잘하는 친구다. 아니 그 정글이 무슨 씨발 홍길동입니까? 뭐 봇이랑 미드랑 가졌으면 됐지 또 top까지 어떻게 가요? 아 정말 잭스예요? 아니 시청자셨어요? 저격하신 거였어요? 아 이건 말을 하지. 내가 갱 갔지 이 사람아. 정말 잭스였으면 일단 죄송합니다. 근데 저도 갱 가고 싶었어요. 봇이 개지랄 나는데 어떡해. 내가 카이사가 핑 백핑 찍는 거 봤잖아요 여러분. 나 그거 보고 시겁했다니까. 거기서 top갱 갔어봐. 나 카이사랑 싸웠어. 아니 그럼 나는 top을 가면 bottom이랑 싸우고 bottom을 가면 top이랑 싸우는데, 근데 제가 뭐 죽을 죄를 진 건 아니잖아요. 봇갱을 성공을 잘했는데 top이 희생을 해서 top이 이제 고열을 빨린 거지. 아니, 정글도 좀 진짜 족같은 라인입니다 진짜. 아니 정글을 하면은 나한테 따뜻한 말 해주는 top이나 원딜은 없는 걸까? 내가 top을 키웠으면 어땠을까? 구연패했어? 아, 이거는 양해해줘야 되지 않을까? 이거는 악기가 될 수밖에 없는데? 사람 돌아버릴만 하네 이거. 이거 음주 상태예요 여러분. 이거 소주 한 열 병 빤 거야. 그러니까 십 연패면은 말이라도 달래줬었어야 돼. 갱킹을 가든 지랄이든 간에. 아니 잭스님 심신미약 상태 이거 감명 들어가겠습니다. 신고는 다시 취소가 어떻게 안 되나 이거. 아니 지금 한 판당 삼십 분 잡잖아요. 그러면 여섯 시간 동안 지기만 한 거예요. 위로라도 해줄 걸 그랬네. 아 모르겠다. 미드 가자. 도저히 못, 나 한 판은 이겨야 될 것 같아.